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삶을 안내하는 향동돌쇠 춘돌입니다. 오늘은 청약통장 일 순위 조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인 의, 식, 주 중에 주, 즉 주택, 주택에 해당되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하고 향후 보다 나은, 나은 편안하고 풍족한 미래를 위하여 청약 일 순위 조건을 알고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수도권은 일 년, 그 외 지역은 육 개월이 지나야 일 순위며 국민주택은 무주택 세대주나 무주택 세대원이어야 합니다. 민영주택은 세대주나 세대원이 기준 예치금 이상 납입되어야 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에 그 대책을 발표했죠. 그 대책으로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의 일 순위 조건은 강화되었습니다. 국민주택이나 민영주택 모두 청약통장 가입 후 이 년이 지나야 하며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되었거나 그 세대에 속하지 않아야 합니다. 해당 지역에 일 년 이상 거주하여야 합니다. 국민주택은 이십사 개월 이상 연체 없이 납입되어야 하며 무주택 세대주여야 합니다. 연체의 경우 연체 일수만큼 순위가 늦어집니다. 민영주택은 지역별 예치 기준 금액에 상당하는 금액이 납입되어 있어야 하고 무주택이나 일 주택 세대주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조건은 분양 공고일 이전까지 갖춰줘야만 합니다. 민영주택 지역별 예치금은 서울시, 광역시, 경기도 포함해 기타 시군으로 나눠지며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백이 제곱미터 이하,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모든 면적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서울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최소 금액이 삼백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는 육백만 원, 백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천만 원, 모든 면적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기타 광역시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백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 삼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사백만 원, 모든 면적은 오백만 원입니다. 청약통장의 연 이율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이며 조건에 따라 연 최대 구십육만 원까지 소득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국민주택이란 무엇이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또는 주택사업을 목적으로 지방공사가 직접 건설하거나 국민주택기금으로부터 자금을 받아 건설 개량되는 주택으로 주거 전용 면적이 일 호당 또는 일 세대당 팔십오 제곱미터, 수도권이 아닌 경우에는 백 제곱미터까지 되는 그 이하의 주택을 말합니다. 좀 복잡하죠? 근데 결론은 나라 쪽에 가까운 업체에서 그 건물을 짓고 국민주택 기금을 쓴다, 그런 조건의 주택을 국민주택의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민영주택이란 국민주택기금 지원 없이 민간 건설업자가 건설하는데 주택 평형은 구분이 없습니다. 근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등 국민주택기금 없이 지원 없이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을 초과하는 주택을 지을 경우에는 민영주, 민영주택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일 순위 청약 꼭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일 순위에 당첨되시는 행운과 보다 나은 미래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향후 가격이 상승이 되는 지역에 아파트 청약, 청약 상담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세요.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향동에서 행복한 삶을 안내하는 향동돌쇠 춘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